오늘은 지난번 파주 실버하우스 설명편에 이어서 2부인 파주 동영상 편입니다. 파주는 임진각이 있는 평화공원이 있습니다. 운정호수공원이 크고 아름답고요. 파주 헤이리 카페 골목과 파주 출판도시가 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하고 있습니다. 율곡 이이 선생님과 관련이 있는 자운서원이 있고 감악산 출렁다리도 유명합니다. 파주는 46만 명 인구에 서울과 개성 중간쯤 위치하고 있는데요. 임진강과 한강이 양옆으로 흐르면서 감싸주고 있는 곳입니다. 동부는 500m 높이의 산들이 있고 서쪽으로는 퇴적평야를 거쳐서 서해 바다와 만나고 있습니다. 파주는 중앙도서관 등 17곳의 공공도서관이 있고요. 운정신도시를 비롯한 신도시들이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쇠재마을 뜨란치 5단지를 파주의 실버하우스로 뽑았습니다. 바로 길 건너에 파주경찰서와 파주노인복지관이 있고요. 또 큰 길 건너에는 대하마트라는 쇼핑 공간이 있습니다. 공원을 가로지르면 5분 거리에 중앙도서관이 있고요. 현재는 공사 중인데 22년에는 수영장을 갖춘 금촌 실내체육관이 완성됩니다. 금촌 IC로 고속도로 접근성도 좋고요. 금능역 경의중앙선을 도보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경기도 의료원 파주병원도 큰 길 건너에 있습니다. 공릉천이 주변을 휘돌아 감고 있어서 걷기 운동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주변이 깨끗한 신도시 모습이네요. 파주복지관은 직원 30명의 비교적 큰 복지관인데요. 2005년 개원해서 복지관 회원수가 16년 차로 24,000명 정도 됩니다. 복지관 옆 공원은 금능공원인데요. 작지만 아주 예쁜 공원입니다. 오전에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석하고 점심 식사를 하고 잠시 공원에서 쉬었다가도 좋겠습니다.
경기도 의료원 파주병원은 경기도 최북단에 위치한 지역 거점 공공병원인데요. 지하 2층부터 지상 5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파주시와 인근 지역의 응급센터이고요. 또 2차 병원입니다. 파주중앙도서관은 25만 권 정도 책이 있는 큰 도서관인데요. 21년 8월까지 내부 개선 작업으로 현재는 휴관 중입니다. 이곳은 금촌 실내체육관 공사 현장입니다. 수영장이 있는 다목적 실내체육관으로 22년 6월 오픈 예정인데요. 그때는 10레인 수영장이 개관이 된다니 지역 주민들이 많이 기다릴 것 같습니다. 경의중앙선 금능역은 출퇴근 시간에는 시간당 10편, 한가한 시간에는 시간당 3편 정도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대하마트는 지역 주민들이 칭찬을 많이 하는 마트인데요. 물건도 좋고 가격도 좋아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쇠재마을 뜨란채 5단지 아파트는 1402세대고요. 2004년 입주한 18년차 아파트입니다. 16개 동에 대부분 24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21년 3월 실거래가 평균은 2억 1,500만 원입니다. 주택연금으로 가입을 한다면 한 달에 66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근처에 살고 있는 이웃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하마트가 크고 좋다. 주차 공간은 다소 협소한 편이고 층간소음도 좀 있다. 학교, 대중교통, 마트가 가까워서 편리하다. 경기도 최우수 모범관리단지로 선정된 아파트이다. 5단지 앞에 서울 방면 광역버스가 많다. 10레인 수영장이 있는 실내체육관이 22년 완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쇠재마을 뜨란채 5단지 아파트는 1402세대 대단지 아파트이고요. 신도시의 쾌적함이 있고 정남향 배치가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가까이 파주중앙도서관, 길 건너에 지역 주민의 자랑인 대하마트가 있고요. 큰 길 건너에 파주경찰서, 파주병원, 파주노인복지관이 한 블럭 이내에 다 있습니다. 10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금능역이 있고 고속도로로 금촌 IC도 가까워서 좋습니다. 주변에 공릉천이 있어서 걷기 운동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빠님은 100점 만점에 82점 점수를 주었고요. 저는 80점을 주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파주 설명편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위에 카드를 클릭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무료지만 저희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공빠TV 시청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